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어제 장중에 호재 발생해주면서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상승했고, 오늘도 갭상승 이후에 주가가 음봉 만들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확실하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 매수를 할 스윙 종목이 어떤 게 준비되고 있는지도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이 한 종목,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 해드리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어제 아홉 시 반쯤에 갑작스럽게 재료 발표되면서 강한 수급과 함께 상승 이후 주가가 강하게 눌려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눌린 이후에 저희가 열 시경에 주가 눌림 시점 확인하고 장중 단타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린 종목이기도 한데요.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제가 보시게 된다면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십팔 일 열 시, 어제 열 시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이백삼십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하는 이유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사천삼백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는 오천이백 원까지, 손절가는 사천백 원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매수가 진행 가능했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열 시부터 시작해서 사천삼백 원 이하에 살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될 거고요. 주가도 매수가 이하로 충분히 내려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제가 손절가를 사천백 원까지 잡아드렸기 때문에 손절가 이탈 없이 그대로 홀딩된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 제가 금일 단타로 드렸지만 재료 자체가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당일 목표가 도달하지 않더라도 홀딩 유지하면서 수익 챙겨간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또한 시장 분위기를 생각해 본다면 일주일 안팎으로 상승세 유지될 수 있다고도 미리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저희가 매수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오천이백 원까지 오늘 달성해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가였던 가장 상단인 사천삼백 원에 매수를 하셨더라도 오늘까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실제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이유, 단순히 차트만 보고는 절대 불가능했겠죠. 차트를 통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을 확인한 이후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앞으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이 분기까지 계약 진행이 될 금액들 모두 실시간으로 실적을 체크하고 있고요. 어제 발표되었던 당뇨 비만 치료제 관련 삼월 달에 나올 핵심 재료들까지 모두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재료들에 대해서 모두 파악을 하고요. 수급이 들어온 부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어제 매수를 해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챙겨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이번에 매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점 확인하고 다시 한번 추가 매수 진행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한국비엔씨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직까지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매수할 타이밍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이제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한국비엔씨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지, 추가 매수 자리는 어디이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제가 짚어드릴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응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한국비엔씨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료들 모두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매수 평단가 함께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 대비해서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알고 있는 재료가 있다면 재료들을 토대로, 재료가 없더라도 차트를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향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핵심 스윙 종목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텐데, 한국비엔씨처럼 단타 종목이 아니라 일정과 재료들에 대해서 모두 파악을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맞는 종목으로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에서 손실이 좀 크시다거나 매매를 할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가더라 이렇게 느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신다면 여러분 계좌가 실제로 차곡차곡 쌓여가는 모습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재료 분석들은 어떻게 하는지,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도 꼭 한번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단타 종목이 아닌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최근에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